오늘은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힘을 빼고 던져라. 어떻게 힘을 빼고 던지는지. 자, 공을 이렇게 힘을 이렇게 빼고 던진다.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텐션을 유지한 상태로 공의 무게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힘을 빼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 이유가 뭐냐면, 자, 방망이를 들고 얘기해 볼게요. 자, 방망이를 내가 강하고 빠르게 돌리려면 헤드, 방망이 끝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원심력을 이용해서 돌려야 돼요. 근데 이 헤드 무게를 느끼기 위해선, 자, 팔에 힘을 빼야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어요. 자, 다시 말해서 팔에 힘을 꽉 주고 있으면 헤드 무게를 못 느낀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하지만 헤드 무게를 훨씬 더 정확하게 느끼기 위해서는 힘이 빠져 있어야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다시 투수로 돌아와서 내가 공을 빠르게 던지려고 했을 때 공의 무게를 느끼면서 스로잉이 들어가야 되는데, 공의 무게를 못 느끼게, 최대한 안 느껴지게 팔에 힘을 준 상태로 던지면 아무래도 스피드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가장 힘을 빼라, 힘 빼고 던져라 하는 첫 번째 이유가 공의 무게를 느껴야 해요. 공의 무게를, 내가 공의 무게를 느껴서 빵 던져요. 내가 공의 무게를 느끼면서 스로잉을 해야 훨씬 더 빠른 회전 스피드를 쓸 수 있어요. 몸에 힘을 주고 공의 무게를 안 느끼고 그냥 빠르게만 던진다 하면 스피드를 반감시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연습하실 때는, 캐치볼 할 때는 몸에 힘을 빼요. 이렇게 말고 텐션 유지한 채로 공의 무게를 느낄 정도. 이렇게, 이렇게, 반. 이렇게 해서 힘을 빼서 연습해 보세요.